아, 네, 안녕하세요. 더뉴 싼타페 차주 안산 쿠입니다. 아, 네, 지금은 이제 집에 가고 있고, 제가 오늘 또 쉬는 날이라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제가 일할 때는 영상 찍기가 조금 힘들어요. 왜냐면 시간도 없고, 제가 이제 회사 직업 특성상 이게 핸드폰에 카메라 스티커를 붙여야 돼요.
2km 앞 봉담 IC에서 수원 방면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예, 보안 스티커를 붙여야 돼가지고 그걸 또 뗐다 붙였다 하다가 제가 몇 번 또 실수로 그거를 안 붙이고 들어간 적이 있어가지고, 예, 그냥 웬만하면 이제 일하는 날에는 안 떼려고 합니다. 예, 쉬는 날에 떼고 이제 첫 출근할 때 다시 붙이고, 이제 토요일 날 이제 첫 출근이거든요. 예, 이번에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여기, 예, 보이세요? 단차가 있어요. 단차가 보시면 여기 있죠. 이렇게 턱이 있어요. 이렇게, 예, 보시면,
1km 앞 봉담 IC에서 수원 방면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예, 튀어나와 있죠. 그래가지고 이게 문짝이 튀어나와가지고 여기 에어컨 있죠, 이쪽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자꾸 그 가죽 이렇게 문대는 소리, 찌그덕 찌그덕 그런 소리가 나거든요.
두 번째 오른쪽 길입니다. 600m 앞 봉담 IC에서 수원 방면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예, 제가 이거를 이제 수리를 맡기려고 딱 했는데 이 문을 다, 문이랑 이 대시보드 이 전체를 다 뜯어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
두 번째 오른쪽 길입니다.
그래가지고 새 차인데 좀 그런 거 그러니까 새 차인데 이제 뜯어내면은 좀 찝찝하니까 제가 그냥 타고 있는데 확실히 달라요.
잠시 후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여기랑 저기 보시면, 저기 보이시나요? 저기는 딱 일자로 딱 맞잖아요.
경로를 다시
예, 저기는 소리가 안 나요. 이게 이제 사람들이 이제 현대기아차를 이제 약간 욕을 하는 이유가 이런 것 같아요. 이런 디테일, 예, 이런 단차, 예, 이런 거 맞춰줘야 되거든요, 단차를. 이게 아무리 그러니까 사람이 만드니까 이런 실수가 생기는 건데, 그럼 단차가 났으면은 이걸 검수해가지고 잡아야죠.
500m 앞 도마마을 와우리 방면 좌회전입니다.
단차를 다시 잡아서 팔아야죠. 이거 이 상태로 팔면 어떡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산타페 차 카페에서 보니까 이런 단차를 이제 수리를 해가지고 잡았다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예, 저거 옆에 거랑 똑같이.
300m 앞 도마마을 와우리 방면 좌회전입니다.
근데 이제 저는 이걸 다 뜯기가 조금 좀 그래가지고, 예, 그냥 타려고 합니다.
차로를 이용하세요.
예, 그렇습니다. 아, 이거 제가 언제 한번 이거 시승기를 한번 제대로, 아니 시승기래, 그 뭐지? 그 뭐죠? 리뷰를 한번 제대로 찍어야 되는데, 아, 좀 여유가 안 돼요. 예, 여유가 안 되고. 근데 이거 아이폰 카메라 동영상 찍고 있을 때 전면 후면 바꾸는 거 아시는 분 계신가요?
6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이게 이렇게 찍다가도 또 이제 전면을 바꾸고 제 얼굴도 좀 보여드리고 하고 싶은데, 예, 우선 이렇습니다. 아, 제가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오늘. 예, 안녕하세요. 예. 아, 여기 저희 동네인데요. 예, 아주 살기 좋아요. 완전 시골이죠. 지금 한창 이제 개발이 되고 있고. <clears throat> 그 차에는 저는 웬만하면 좀 이렇게 자질구레한 것들 안 놓으려고 하고 있어요. 이렇게 막, 예, 막 지저분하게 막 수나 짐을 막 싣고 다니지 않으려고 차는 항상 깨끗하게 딱 사람만 탈 정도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이거 댓글에서 물어보시더라고요. 알칸타라? 아, 저 이거 너무 좋아요. 너무 만족해요. 이거 제가 전차 스타렉스 탈 때 알칸타라 말고 가죽 커버를 씌웠었거든요. 근데 지금 알칸타라 씌웠는데, 아, 이게 촉감도 되게 부드럽고, 이게 털이라서 땀 찰 것 같잖아요. 땀도 그렇게 안 차요. 땀도 안 차고, 그리고 만약 땀이 난다고 해도 제가 이제 손이 좀 다한증이거든요. 그래서 땀이 많은데 이게 땀이 또 흡수가 되고, 예, 그리고 두께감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두께감도 있어가지고 이걸 씌웠을 때 뭔가 묵직한 딱, 예, 이렇게 묵직함, 예, 이 정도 돼요. 묵직한 딱 안정감이 느껴지고, 예, 여기 딱 보면은 알칸타라. 이거 광고하는 거 아닙니다. 이거 제가 제 돈으로 사고 좋아가지고 지금 여기 댓글에도 어떤 분이 물어보셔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예, 이거 빨간색은 색깔별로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, 예, 정열의 레드 딱, 예, 좋아요. 아주, 예, 아주 좋습니다. 이게 그 dress up도 되고, 나중에는 이제 하나씩 하겠지만 여기 paddle shift도 이렇게 튜닝을 해서 빨간색으로 이렇게 길게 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. 예, 그것도 하고 싶고, 예. 근데 이게 영상을 계속 똑같은 내용을 찍어서 올리면은 그래도 되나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근데 그러면은 사람들이 안 보겠죠? 예, 근데 제가 소재가 이거 차 말고는 다른 거 찍을 게 없는데 또 제가 완전 다른 주제로 넘어가 버리면 지금 제 구독자분들이 지금 10명이 됐더라고요. 두 자릿수가 됐어요. 어느덧. 예. 아주 감사합니다.
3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너무 감사드리고, 예, 구독과 좋아요, 예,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도 쭉쭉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
1km 앞 와우리는 좌회전입니다.
혹시 구독자분들 중에 좀 마음에 안 드시거나 그런 좀 제 차 관련해서 이거 찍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거 있으시면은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적극적으로 내용을 반영해서 찍어서 드리겠습니다. 예, 찍어 드리고, 아, 예, 앞으로 제가 유튜브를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모르겠어요. 사실 저 진짜 한 명도 안 보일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막 조회수도 막 500회, 900회 이렇게 되고, 물론 이제 막 구독, 조회수 막 몇백만, 몇십만 이런 거에 비하면 세 발의 피지만요. 그래도 저는 만족합니다. 그리고 저는 바닥에 코일 매트를 깔았어요. 예, 약간 회색으로 깔았는데 아주, 예, 만족스럽습니다. 예, 만족스럽고, 이거 근데 그 뭐지? 아, 저 시트를, 그 캘리그래피 모델에는 그 카멜 색상인가? 루이비통 색상? 그거랑 흰색도 있었나? 흰색이랑 이렇게 있었는데 카멜은 별로고, 아, 흰색을 해도 됐을 것 같아요. 흰색으로 한 다음에 이 의자에다가 그 커버를 씌우는 거죠. 흰색 커버를. 그러니까 그렇게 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건 좀 아쉬운데 뭐 그래도 검은색 괜찮습니다. All black. 아, 예, 밖에도 검은색, 안에도 검은색. 예. 이렇게 메모리 시트 1번, 2번 선택할 수 있고요. 저는 이거 제 차, 이거 차 저 혼자 타기 때문에 그냥 1번, 2번 다 제 걸로 해놨어요. 예. 그리고 이게 제가 캘리그래피에다가 추가 옵션을 하나도 안 넣는 그냥 캘리그래피 모델이에요. 그래가지고 뭐 썬루프도 없고요. 예, 썬루프도 없고, 그리고 뭐 스피커라든가 뭐 빌트인 캠, 그리고 surround view, 예, around view인가요? 하여튼 그런 것도 없고, 그냥 캘리그래피에서 딱 그 캘리그래피 등급의 옵션 없는 딱 그 모델이에요. 예, 모델이고, 그래도 막 요즘에 저 댓글도 많이 달리고, 이런 소소한 행복? 예, 그냥 이렇게 취미로 이제 그냥, 예, 영상 이렇게 찍고 있는데, 나중에는 이제 좀 구독자분들이 좀 많이 모이고 하면은 이렇게 좀 전문적으로 좀 편집도 좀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500m 앞 와우리 방면 좌회전입니다.
예, 한번 이게 머리를 써야 되네.
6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그리고 저 내일 저 대형 면허 시험 보거든요. 1종. 예, 그냥 면허 시험장 가서 신청했어요. 학원도 안 다니고. 근데 그거는 제가 영상을 못 찍을 것 같고, 왜냐면 그 장비가 없어가지고. 일단 제가 시험 본 다음에 후기를 말씀드릴게요. 무조건 떨어질 것 같은데, 떨어질 것 같아요. 떨어지겠죠, 당연히? 처음 보는 거니까. 네, 대형에 관련해서 한 번도 뭘 접해본 적도 없고 떨어질 것 같은데, 예, 버스 운전도 한 번도 해본 적 없고 한번 시험 한번 봐보려고요. 예, 그 paddle shift도 이렇게 그 튜닝하는 게 있더라고요. 예, 그런 것도 좀 튜닝 또 생각을 해보고, 근데 차 지금 아주 좋아요. 예. 그리고 컵홀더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네요. 이게 하나는 여기 원래 이건 제가 단 거고, 하나는 여기 있고 하나는 여기 있어요. 근데 여기다가 음료수를 이렇게 놓으면 이게 뺐다가 넣었다 하기가 불편하잖아요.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어가지고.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설치를 한 거예요. 이거 두 개를. 그러면은 한 명, 두 개, 한 개, 두 개를 넣을 수 있고, 그리고 여기 방향제를 놓은 거죠. 여기다가. 예, 이 공간에다가. 예, 이 공간에 방향제 아니면은 놓을 게 없어요. 예, 음료수를 놓으면은 약간 페트병 물 같은 거는 괜찮겠다. 근데 제가 이제 커피를 주로 마시니까 커피가 이제 페트로 된 그 빨대 컵이잖아요.
300m 앞 와우로 방면 좌회전입니다.
예. 그게 좀 불편하더라고요.
1, 2 차로를 이용하세요.
그래서 그게 들다가 이렇게 힘주다가 이렇게 뚜껑이 빠져버릴 수도 있고. 예. 하여튼 제가 오늘은 이제 오늘 내일 쉬고 쉬는 날이라서 일단 집에 가가지고 제가 이제 중고나라에도 이제 좀 물건을 좀 팔아요.
300m 앞에 시속 30km 신호단속 단속 구간입니다.
좀 안 쓰는 물건들. 근데 제가 이번에 이제 꼼데가르송 가디건 아시죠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베이지에다가 블랙 와펜 그거를 이제 올렸는데 팔렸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입금을 받아가지고 오늘 이제 집 가서 밥 먹고 씻고 다시 나와서 그거 우체국 택배로 그 가디건 보내고, 네, 그 다음에 뭐 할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뭘 하는 게 보람찰까요? 지금 12시 반인데 대충 밥 먹고 씻고 하면은 한 2시 되지 않을까요? 예, 우체국 택배 보내고 하면은 2시. 그 세차도 해야 될 것 같고, 차가 너무 빨리 더러워져요. 그냥 하지 말까요? 여기 저기도 보시면 좀 잘 안 보이실라나?
500m 앞 와우로 우회전입니다.
와이퍼 안 닦인 부분이나 닦인 부분 잘 보이시죠?
이어서 160m 앞 우회전입니다.
네, 더러운 거. 예. 그냥 탈까요? 뭐 토요일날 비 온다는데 세차는 뭐 둘째 치고 또 뭐 해야 되지? 머리를 좀 자르고 싶어서.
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머리가 너무 길어요 지금 보면은.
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예, 머리가 너무 길어요. 이게 파마를 딱 처음 했을 때부터 머리가 이렇게 바깥으로 말려가지고 너무 지저분한 거예요.
300m 앞 와우로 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60m 앞 우회전입니다.
그래서 이번에 좀 그냥 좀 짧게 다 파마기 없어지더라도 좀 다 자를까.
4차로를 이용하세요.
근데 그 머리 자르러 가는 것도 귀찮네. 그리고 제가 오토바이 리뷰도 한번 할게요. 예. 제가 타는 걸 찍진 못할 것 같고 장비가 없어서, 예, 한번 제가 주차장에서 이제 리뷰, 예, R3 야마하 R3 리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60m 앞 우회전입니다.
작년에 산 거고 이제 한 1년 정도 됐거든요. 예. 일단 집에 다 도착을 해가지고, 예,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예.